자, A는 1, 4분면이 있다는 말이 있네요. 제일 끝에 보니까. 그리고 Y는 X란 직선에 대칭도 시켜야 되니까 그려놓고. 자, A를 적당히 여기 있다라고 합시다. 그럼 첫 번째 Y축의 대칭이네. 정정. 여기로 갑시다. 그러니까 Y축의 대칭. B. 이동한 점을 B. 대칭 이동한 후. 이 정도 있겠다. 그죠? 여기를 B. <clears throat> 그럼 이 좌표가 O, 아니, 좌표는 좀 이따 쓰자. 자, OAB. 요래 있다 이 말인 거네. 그러면 OA 길이나 OB 길이는 당연히 같습니다. 대칭 대칭한 거니까 그냥. 그러면 외심을 P로 하자 그랬는데 P는 어디 있을까?
A B
AB 위에 있나? 90도 맞아요?
맞긴 맞는데.
맞지? 그럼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은 상황이야. 대칭했으니까 여기도 각도 같은 상황이야. 그럼 흰색, 흰색, 흰색 이 부분이 90도라는 거에서 동그라미 빼고 더해줬기 때문에 90도가 완성이 됩니다. 그죠? 이해됐나?
예.
외심은 요 중점이 있을 거야, 이거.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 여기를 P라고 하자. 자, 그때 OBP의 넓이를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OP는 요 길이랑 요 길이 어때? 똑같잖아. 그러면 OAB 넓이의 절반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네. 그렇죠. 그러면 결국 이 전체 넓이가 작으면 물어보는 OBP 넓이도 작겠네. 그죠? 그래서 OAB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면 끝난다 이 말이겠네요. 그러면 A라고 하는 것이 5 빼기 2A, A야. 그럼 여기는 5 빼기 2A가 아니고 2A 빼기 5, A야. 그럼 여기는 A, 2A 빼기 5입니다. 뭐 이런 뜻으로 쓸 수 있다라는 뜻이겠네요. 그러면 0,0이 있잖아, 그죠? 그럼 공식 이용해가지고 2분의 1의 절대값 얘랑 얘를 곱해. 그러면 아니다. A부터 곱하자. AA 곱해. A의 제곱 빼기 이놈과 이놈을 곱해. 근데 부호가 다르죠?
네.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묶어서 2a 빼기 5라고 쓰면 이놈과 이놈을 곱해서 빼야 된단 말이야. 그럼 더하기 2a 빼기 5 전체 제곱 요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5a의 제곱 빼기 10이니까 20a 플러스 25라고 절대값 안이 정리가 될 것이고 이놈의 최소값을 찾으면 전체적인 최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뜻이겠죠.
최소는 XA가 뭐일 때? 두 근의 합이 4니까 2일 때란 뜻입니다. 그래서 A에 2를 대입해보면 5, 4, 4, 5, 20 마이너스 40 플러스 25 얼마? 5. 그럼 이 넓이의 최소가 얼마? 삼각형 OAB의 넓이의 최소가 2분의 5란 말이에요. 그거 절반이니까 4분의 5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뜻이 되겠지. 됐어요? 자, 두 번째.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외심 위치하고 이게 직각삼각형이라는 건 다 파악을 해야 돼. 이때 이게 될런지 안 될런지 해봐야 알겠는데, 일단 요 녀석 있죠? 요걸 보고 OA 길이의 최소를 찾으면 끝난다 이 말 아닐까? 그럼 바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루트 5 빼기 2a 전체의 제곱 플러스 a 제곱의 최소값을 찾자 이 말과 같은 내용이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 길이랑 얘 길이랑 90도니까 이 한 개의 길이 제곱 나누기 2 하면 되기 때문에 루트 날라가고 2분의 1. 그럼 똑같은 결과가 튀어나온다 이 말인 거고. 되겠죠? 그 다음 한 개 더 생각나는 게 해볼까? 이거잖아. X좌표가 뭐죠? 2 빼기 5a, Y좌표가 A. 맞아요? 5 빼기 2a. 어설픈 기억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외울 건 <laughs> 외우자. 자, A란 Y라 쓸 수 있다는 뜻이겠네. 그럼 X란 5 빼기 2Y. 이 A가 가지는 위치의 자취는 이거다라는 뜻인 거예요. A점의 위치는 어디냐? 요거다 이 말인 거야. 요 위에 어떤 점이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Y는 안 해도 되나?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자리 바꿔서 Y는 2를 나눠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치? 2분의 5 찍고 줄 찍어주고 여기가 5다 이 말이잖아. A가 어디에 있으면 제일 짧을까? 당연히 수선 내리면 끝난다 이 말이야. 이 수선의 길이가 바로 OA의 최소값이다. 바로 끝낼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요게 아마 제일 편하게 풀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일단 거리만 구하면 됩니다. 루트 5분의 절대값 빵빵 넣을 거니까 5 이걸로 끝날 거다 이 말인 거잖아. 그래서 이거 길이가 얼마야? 루트 5다 이 말이 된 거지. 그럼 임마 이거의 최소 길이 OA 최소 길이가 뭐? 루트 5. 그럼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5 나누기 2를 하면 2분의 5라는 넓이가 나왔을 것이고 절반 해주면 답이잖아요. 그래서 4분의 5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세 가지.